가수 장민호님과 송가인님 그리고 임영웅님 이렇게 세 분이 현재 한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공식 확정지었습니다. 장민호님 포함 세 분이서 다같이 출연을 확정지은 예능 프로그램은 내년 일월 케이비에스에서 방영 예정인 주접이 풍년이란 프로그램인데요. 제가 예전에 장민호님께서 내년 일월에 주접이 풍년이란 프로그램에 출연하실 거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린 적도 있었습니다. 케이비에스 신규 예능 프로그램 주접이 풍년은 한마디로 팬심 자랑대회라는 컨셉의 관찰 예능 프로그램인데요. 하여 장민호님을 사랑하시는 팬분들이 출연하여 장민호님을 향한 팬심을 자랑하는 프로그램인 것이죠. 이러한 프로그램에 장민호님과 송가인님 그리고 임영웅님 세 분의 출연이 공식 확정이 된 상태입니다. 장민호님을 포함해 송가인님과 임영웅님 공식 카페에서도 주접이 풍년에 출연하실 팬분들을 모집한다며 공지가 올라오게 됐죠. 트롯 대세 중의 대세인 장민호님과 송가인님, 임영웅님 세 분의 출연 확정만으로도 정말 초대박을 터뜨릴 것 같은데요. 얼른 일월이 돼서 장민호님의 주접이 풍년 방송 보고 싶습니다. 과연 어떠한 민트분들이 나오실지도 정말 기대되네요. 내년 일월 케이비에스에서 방영될 신규 예능 프로그램 주접이 풍년, 장민호님 포함 트롯 대세들의 출연 기대하겠습니다.